안녕하세요. 내 눈으로 보고 내 귀로 들은 이야기만 전달해드리는 TALAGA 채널의 최선생입니다. 오늘은 앙헬레스 최초의 한국인 골프장인 로얄가든 컨트리 클럽을 방문해 보겠습니다. 감염병 사태 이후 이 근방의 골프장 중에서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한 곳은 미모사와 로얄가든일 텐데요. 그중 로얄가든은 이십칠 홀로의 증설이나 새로운 임차 사업자의 등장 등 많은 변화를 준비하던 중 벌어진 팬데믹 사태로 이 년 가까이 문을 닫았었죠. 한국에서 돌아와 처음 본 로얄가든은 그야말로 생태계가 재건된 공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곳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슬슬 시동을 거는 모습입니다. 아직 제대로 정비가 안 되어 있어서 라운딩은 물론 출입도 불가능했습니다. 다행히도 필리핀 오너이신 크루즈 씨의 양해를 얻어 드론으로 촬영할 수 있었네요. 왼쪽에 로얄 호텔, 오른쪽에 타이코트가 보이고 정면으로는 클럽하우스와 연습장이 보이네요. 현재 거의 모든 홀은 벌초가 진행된 상태이고 몇몇 홀은 모래를 덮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십이월 현재 네 개 홀 정도에서 모래 작업이 완료된 것으로 보이네요. 매번 라운딩을 위해서만 돌던 곳을 드론으로 보니 새롭게 보이는 면들도 있습니다. 일단 많은 나무가 눈에 띄네요. 처음 이곳을 찾은 방문객들의 불만 일 순위였죠. 작고하신 남회장님도 그런 이야기가 제일 걸리셨는지 끊임없이 나무를 심으셨더랬습니다. 실제 나무의 많고 적음으로 골프장이 평가되는 것은 아닙니다. 오히려 그린의 스피드를 높이거나 티 박스 또는 페어웨이의 잔디 상태를 개선했어야 했는데 그 점에서는 오히려 좀 소홀했던 면이 있던 골프장이었습니다. 캐디하우스와 구 번 홀이 보입니다. 로얄가든의 캐디들은 다른 곳에 비해 월등히 친절하고 실력이 있었던 기억이 있네요. 요즘 앙헬레스 한인사회의 사랑방 기능을 한다는 로얄 골프 연습장입니다. 녹슨 스윙을 잡으려고 몇 번 방문해 보았더니 친절한 사장님은 그대로셨고 연습하는 한인분들은 예전에 비해 월등히 많아졌더군요. 로얄가든은 특히나 이 후반 홀들이 재미있었죠. 코스의 레이아웃만 따진다면 앙헬레스 인근에서는 가장 재미난 코스였습니다. 도전적이기도 하고 적당히 뒤로 물러서기를 강요하기도 했죠. 아차 방심하는 순간 많은 골퍼들의 스코어들을 쌓아주는 홀들입니다. 물론 저 같은 아마추어야 매 홀이 아차하는 홀이지만요. 바로 그런 면들 때문에 로얄가든은 흥미진진한 골프 코스였습니다. 전반전에 비록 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코스였죠. 물론 제가 역전당하기도 했고요. 그런 스릴은 로얄가든에서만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이었습니다.
물론 제겐 기쁨보다 슬픔과 분노가 더 많았지만요. 하지만 무엇보다도 피나투보 산으로 떨어지는 낙조를 바라보며 라운딩을 마무리하는 즐거움은 다른 어떤 골프장에서도 얻을 수 없는 선물이었습니다. 새로 나인홀을 증설하고 있는 곳입니다. 공사가 중단되어 확실한 모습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제대로 잘 완공된다면 재미있는 코스가 될 듯합니다. 저 위쪽으로 보이는 광활한 공간은 말레이시아의 어떤 회사가 전부 사들였다고 하네요. 물론 이 동네에서 카더라 하는 이야기는 서류로 확인될 때까지는 항상 가능성에 불과합니다. 그러고 보니 로얄가든과 관련된 일들이 떠오르네요. 저는 시작 단계부터 이 골프장의 두 오너분과 친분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몇몇 한인들이 제게 와서는 이 골프장의 오너라고 하시더군요. 어떤 사람은 떡하니 명함을 파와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. 몇 년 지나니 자신이 한국 오너분의 지분을 사들인 사람이라고 떠들고 다니기도 하더군요. 두 오너분과 저녁 식사를 하며 이 이야기를 들려드렸더니 박장대소를 하셨죠. 이 동네에서는 서류로 확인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. 로얄가든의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중국인들의 유입이라고 봐야겠죠. 제가 이천이십 년 여름에 한국으로 떠나기 전에는 이 규모의 절반도 안 되었던 것 같은데 그 사이 중국인들의 공간이 두 배 이상 커진 것 같습니다. 건물들도 많이 지어졌고요. 심지어 체육시설들도 보이네요. 로얄가든의 오너이신 크루즈 씨의 이야기에 따르면 현재 삼천 명가량의 중국인이 상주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이만 명 수준으로 몰려온다고 합니다. 잠깐 둘러보니 음식점부터 사무공간, 거주공간까지 치밀하게 계산되어 지어지고 있더군요. 리틀 차이나타운을 건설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. 그 너머로는 한국분들이 지으셨거나 짓고 있는 건물들이 보이네요. 골프장 내에 집을 짓고 사는 것은 많은 골퍼들의 로망이겠죠? 겨울나무는 뿌리로부터 힘을 모으듯 로얄가든은 문을 닫았지만 그 안에서는 다양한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었습니다. 언젠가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멋진 모습으로 재개장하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. 최 선생이었습니다.